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임채동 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인천시 서구에 위치한 어, 상가주택 단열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본 현장은 저희가 한 몇 해 전에 아, 윗집 어, 삼백일 호를 저희가 단열공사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이백일 호가 세입자분이 빠지셔서 어, 여기 단열공사를 저희가 하려고 왔습니다. 지금 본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벽 쪽으로 어, 결로로 인해서 곰팡이가 아, 지금 발생한 상태고요. 이 부분은 저희가 모두 철거하고, 여기는 석고보드입니다. 아, 석고보드이기 때문에 어, 이 석고보드를 철거하고 원 콘크리트 벽서부터 단열공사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 두 면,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부분은 엘리베이터실 쪽이고, 이쪽 부분까지도 저희가 단열공사를 어, 삼 면으로 모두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일부 T존 구간들이 있어서 이 부분도 일부 꺾어서 저희가 단열공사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영상의 장소는 안방이고요. 여기 작은 방이 두 군데 더 있습니다. 여기도 작은 방 하나, 여기는 창가 쪽 부분으로 해서 약간 디귿자 형태로 단열공사를 진행할 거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 벽이 외벽입니다. 그래서 이쪽도 저희가 이 벽과 그냥 T존 부분 일부 꺾어서 디귿자 형태로 단열 공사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기존 벽체보다 우선 단열재가 두껍기 때문에 저희가 상하단의 몰딩은 모두 제거하고 새로 저희가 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본 현장은 삼 일간 단열 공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안방, 작은 방 두 개, 총 방 세 곳을 어, 단열 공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오염 상태도 확인하고 안에 어, 단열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철거 작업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단열 시공이 들어가야 될 부분에 어, 외벽 쪽 부분에 석고 보드는 지금 모두 어, 철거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 외벽 쪽에 있던 석고보드 모두 철거하니까 그 안쪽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까맣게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기존의 석고보드 위에는 보이지 않았던 부분입니다. 이게 철거를 하고 나니까 안쪽으로 곰팡이가 이렇게 심하게 피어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기존의 석고 위에선 보이지 않던 곰팡이들이 지금 철거를 함과 동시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이 부분들도 상당히 많은 양의, 어, 곰팡이로 오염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아, 지금 석고는 철거가 모두 완료됐고요. 지금 이제 석고를 붙였던 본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어, 이 뿌레카 기계를 이용해서, 어, 말끔하게 면을 평탄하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모든 철거 작업은 모두 완료됐습니다. 기존 벽체에 있던 석고보드와 그 다음에 석고보드 뒤에 있던 본드 부분까지 저희가 기계를 이용해서, 어, 평탄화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지금 이제 단열재 시공 전에, 어, 기존에 보이지 않았던 이제 곰팡이들, 여기 발견된 곰팡이는, 어, 전용 살균 세척제를 이용해서, 어, 제거 작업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단열공사 전에 뒤에 있는 곰팡이 제거 작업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모든 철거 작업과, 어, 곰팡이 제거, 그 다음에 천장 부분의 일부 충진 작업까지 지금 모두 완료됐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이 일차로 외벽 쪽으로, 어, 준비된, 어, 골드폼 오십 밀리미터의 피피보드 판이 붙어있는, 어, 복합 단열재를 이용해서 벽체 부분으로 외벽 쪽 두 면, 여기 피피보드 오십삼 티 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벽 쪽은 삼십삼 티, 또 여기 문성 있는 데까지 끝까지, 어, 작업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창가 부분부터 준비된 피피보드 오십삼 티, 어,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어제, 아, 모든 외벽 쪽의 석고보드는 모두 철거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석고보드 뒤에 붙어있는 본드까지, 아, 모두 평탄하게 제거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에, 어, 틈새 부분은 저희가 기밀하게 우레탄 폼으로 지금 충진 작업까지 해놓은 상태고요. 아, 오늘은 이제 안방부터, 어, 준비된 피피보드 오십삼 티를 이용해서 단열 공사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충진된 부분은 칼로 지금 커팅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준비된 단열재는 피피보드 지금 여기 오십삼 티, 어, 외벽 쪽 부착하고, 계단실 쪽은 삼십삼 티로, 어, 단열 공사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벽 두면서부터, 어, 준비된 피피보드 오십삼 티 단열공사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안방 쪽 두면은 저희가, 어, 재단을 지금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붙여놓은 건 아니고, 어, 임시로 재단을 해서 세워놓은 상태고요. 지금 벽체 부분에 붙은 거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어, 피피보드 멀티보드입니다. 뒷면은 골드폼, 어, 오십삼, 오십 밀리미터가 되어 있고, 그 위에 피피보드 삼 밀리미터가 붙어 있고, 이렇게 판 자체 내에 공기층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두 면은 이제 전용 본드와 폼을 이용해서, 어, 부착할 거고요. 지금부터 이제 부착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외벽 쪽 먼저, 어, 저희가 피피보드 오십삼 티를 먼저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단열재와 단열재 맞닿는 사이는 붙이기 전에 먼저 충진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는 깊게 저희가 구치를 꼽아서 안쪽서부터 꽉 채워서 지금 밀고 나왔고요. 이 부분이 이제 굳어지면 칼로 커팅하고 다시 여기서부터 피피보드 오십삼 티를 붙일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미리 저희가 싸놓은 이유는 여기를 붙일 때 이쪽을 싸놓고 밀게 되면 이 폼 자체가 숨이 다 죽으면서 기밀하게 안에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밀도가 좋지 않기 때문에 미리 싸놓고 어느 정도 굳우고 커팅을 하고 그 다음 단열재를 붙일 때 다시 한번 더 싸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외벽 쪽 이 한 면도 마저 준비된 피피보드 오십삼 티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천시 서구 상가주택 이 일차 어, 작업도 오늘 모두 완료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두 면은 외벽 쪽이고요. 저희가 이제 피피보드 오십삼 티를 이용해서, 어, 단열공사 작업과 지금 충진 작업까지 모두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벽은, 어, 엘리베이터실 쪽 벽이고, 여기는, 어, 내벽과 거의 같기 때문에 저희가 이보드 삼십삼 티를 이용해서 단열공사 진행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작은 방 두 곳이 더 있습니다.
이 부분도 외벽 쪽과 T존 부분 모두 단열공사하고 옆에 작은 방도 단열공사 모두 완료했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 이 일차 이제 작업 마무리했고요. 내일 삼 일차 작업 때는, 어, 저희가 충진해 놓은 이 부분 칼로 평탄화 작업 잘라서 평탄화 작업 진행하고 상하단 몰딩 작업과 그 다음에 주변 정리까지, 어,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일차 작업 마무리하고 삼 일차 작업 때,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천시 서구 상가주택 단열공사 현장에 아, 저희가 삼 일차 아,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현장 마무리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어, 저희가 지금 벽체 부분으로 단열재 부착하고 사이에 충진한 부분, 이 부분 잘 굳었기 때문에 칼로 커팅하고 벽 평탄화 작업 진행한 후에 상하단의 몰딩 작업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벽체부터 평탄화 작업 진행하고 단열, 단열공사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단열공사와 단열재 충진, 커팅, 아, 면 처리까지 지금 모두 완료가 됐고요. 지금 이제 하단 부분 걸레받이 몰딩부터 해서, 어, 천장 이 계단 몰딩까지, 어, 작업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다른 방 같은 경우도 단열재 작업과 충진 작업, 커팅까지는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방도, 어, 준비된 몰딩 이용해서 하단부터, 어, 몰딩 공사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 삼 일간 진행했던 인천 서구 상가주택 단열공사 작업도 모두 완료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부분은 안방이고요. 총 삼 면을 저희가, 어, 피피보드 단열재를 이용해서 단열공사를 진행을 했고요. 외벽 두 면은 저희가 피피보드 오십삼 티, 계단실 쪽은 피피보드 삼십삼 티, 어, 단열공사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작은 방 두 개인데 이 부분도 외벽 쪽은 똑같이, 어, 골드폼이 붙어있는 피피보드 오십삼 티, 그 다음에 T존 부분도 일부 절개해서 단열공사를 진행을 했고요. 지금 이 부분, 여기도 똑같이 외벽 쪽은 오십삼 티, 내벽 쪽은 삼십삼 티 이렇게 단열공사를 총 삼 일에 걸쳐서 진행을 했습니다. 아, 저희가 상하단은 몰딩을 새로 다 교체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존 백색 몰딩 동일하게 작업을 했고, 또 창틀이 오십삼 티를 작업을 했기 때문에 좀 두꺼워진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창틀 색깔과 맞춰서, 어, 몰딩도 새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도 기존에 이 계단 몰딩 있던 거 그대로 동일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아, 주변 정리와 지금 청소 작업까지는 저희가 모두 완료했고요. 이제 짐 정리하고 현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